진짜 떨린다 진짜. 어막나 지금 몸이 떨려요 지금 약간. 뭐야, 어, 어프로치 갖고 일단 어 저기 못찍고 있는 거 같은데 내가 먼저 볼 거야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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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날저 <아유, 웃음> <더> 가려줘요 아 멀리서 없고 양파까지 있는 것도 없어 아야 새 양파 괜찮아요 아해 쾌활해요 야 오늘은 이겨야지 <laughs> 어, <없다>. 오늘은 이겨야지 아이고 하이고+ 하이고 어떻게 하나 올라가면 되는 거지 안 그러겠어요. 일단 한타 우리 저 작은 나무대가리 심지어 어 나무대가리 어 여기 찾았어 형 어디가요 나쁘지는 않은데 좋은 것도 아니었고 괜찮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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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좀좀 혼자만의 시간도둬지형 민우야 그러면은 우리는 말해야 되니까 형 걸어올래요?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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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호형 오니까 뭔가 든든하다. 아, 야, 네? 난 너무 오고 싶었어. 뭔가 꽉 채워진 느낌? 같은 팀이었잖아. <웃음> <웃음> 야, 니네 같은 팀이었잖아. 야, 니네, 잠깐 나와봐, 잠깐 나봐 잠깐 나와봐, 너네도 한정수형 생각해? 던진 <laughs> 거, 카이, 안내면진 거, <laughs> 카이 나이보! 어? <laughs> 아, 야! 예! <laughs> 저는 어 동국이랑 세영이가 이번에는 우승을 안 했으면 좋겠어요. 어. 그래서 징글징글하게 저를 이긴. <laughs> <laughs> 부가 그런 거지? <웃음> 맘대로 <웃음> 되지 않아. 어떤 나은모었다가 너무 좋아 노래. 오늘 오늘 세영이의 문제점이 보여요. 세형이요? 어, 세형의 문제점. 세형이의 문제점 세형이 문제점은 전 저번주부터 사각을 하고 있었어요 <laughs> 저번주부터요? 응 어. 저번주부터 저번주부터 뭐였어요? <laughs> 오 어! 어, 민호 슛 한번 줬어 슛 <laughs> 어, 스크린, 오, 스크린 갔어 스타 <laughs> 나이스 스탑 <고요>! 스 <자! 웃음> 나이스 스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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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탑 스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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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들었어요 아 그렇게 싸울 거면 다 그만둬 김미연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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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미연 아너 거기 저기 정글 체험했을 때 타고 체험하는 체날 그래서 샷이 기억나는 샷이 있네 <laughs> 뭘 얻은 것 같아요 형은 나너 너만 보다 So sweet. 오케이, 야! 오 어, 많이 드니다 장민호+ 장민호 대단하다 야, 장민호 진짜 대단 오케이 대단, 장민호 대단해 장호 대단해 저... 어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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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갔어. 어+ 그냥. 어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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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이 어+ 아니아 지금 점점 하나씩 가다아 가자 가자. 아니 아셔야 돼. 아이 고아이고아요 아. 뭐가 그런 거지? 형은 일단 처음에 자신감부터 갖아 맞어. 저렇게 아음에 저렇게 그 초반에 어떤 기세가 등등한 것만 좀 내려놓고 아니 선배님들이니까 좀 어려워가지고 아, 사실은. 지금 선 그으시는 거예요? 지금. 아니+ 아니+ 아니야 정 아니. 어려워가지고 너하고 나하고의 사이. 귀족과 거짓. 너랑 나랑 사랑한다고 형와이프이 불랑 따라 어때? <laughs> 사랑해 아홉 열 돌아서 어디+ 어디 아니+ 아돌아서뒤돌아서 아니+ 아니+ 엉덩이 앞으로 떠야죠? 엉덩이, 엉덩이 앞으로 떠야죠. 엉덩이, 엉덩이 앞으로 떠야죠. 형, 누가. 이렇게 공을 칠줄 아시는 분이. 네. 왜 이렇게 여태까지 못 치시는 거예요? 오쏠라말리고. 아, 진짜, 이 형. 아, 진짜, 이 형. 아, 진짜, 이 형. 내가 시즌3 처음 시작할 때 내가. 처음에 얘기했잖아. 너는 너무 어, 말이 앞순다고. 아, <laughs> 아, 그래요? 어. 형, 진짜 형 깜짝 놀랄만한 소식을 알려드릴게요. 어. 미쳤어요. 뭐야? 공이 너무 잘못했어. 못 치면 어떡하려고 지금 이렇게 얘기해. 자신만의둘 중에 하나거든. 어. 이래서 못 치면 어쩔 수 없고. 어. 이래서 잘 치면 얼마나 멋있어. 알겠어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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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건 안 해요? 마이크로. 난 <laughs> 거야. 지금 오늘 약간 태영 형 텐션이 다르다. 태영 형. <laughs> 내가 계속 관찰했거든. 어. 오늘 뭔가 분주해. 어, 그리고 되게 멋있는 척한다 중간중간. 에 <laughs> 네. <laughs> 助かるぞ